That's me VUM. Yeah.
어서오세요 우리 고객님들. 欢迎光临顾客. Welcome a customer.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. <laughs> 여러분들 뭔가 조금 이상하죠? 어제 새로 맞춘 안경인데 아주 좀 괜찮나요? 이제 제가 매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종종 그런 분들이 오셔. 어떤 분들이냐. 안경을 들고 오시는데 요게 그대로 갖고 오는 게 아니야. 이렇게 안경이 두 동강이 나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. 아니, 사실 제 안경이 아닙니다. 나 안경 안 쓰니까 진짜 너무 못생겼죠? <laughs> 자, 안경 좀 쓰고 오겠습니다. 내 안경 쓰자. 그렇지, 이거지. 뭐 운동을 하시든 뭘 하시든 뭐 공에 맞았는지 이 두 동강 난 안경을 가지고 오시면서, 아 선생님 제가 이 안경을 정말로다가 어제 막 맞춘 그런 정말 새 거인 안경이었는데 축구하다가 공에 맞아서 그만 이렇게 두 동강이 나버렸지 뭐예요. 이 안경 렌즈는 아직 깨끗한데 요거 조금 그대로 써서 어떻게 다른 테에 넣을 수 있나요 선생님? 아마 지금 봐주시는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경험해 보셨을 수도 있는데, 그치, 안경 이거 어제 맞췄는데 깨져버렸어. 물론 안경 수리를 할 수도 있지만 이 브릿지 부분이 깨진 거는 정말 수리를 해도 금방 또 깨져. 왠 줄 알아요? 우리가 안경을 이제 쓰고 보다 보면 이렇게 막 다리를 피고 이렇게 하잖아. 그러다 보면은 안경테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데 제일 많이 힘이 닿는 부분이 요 브릿지 부분이 가운데 있죠. 가운데 요걸 이제 브릿지라고 하는데 요 브릿지 부분이 제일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붙이더라도 금방 또 깨져. 내가 다 해봐드렸어. 돈 낭비야, 시간 낭비야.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정말로다가 이 똑같은 안경 그대로 사가지고 이 렌즈 그냥 그대로 빼서 다시 끼면은 되거든요. 근데 또 똑같은 안경테가 없어. 내가 어제 산 그 안경, 요 안경이 마지막이야. 솔드 아웃이래. 그러면 어떡해? 약간 요런 비슷한 모양을 찾아서 그 프레임에다 이 렌즈를 넣어서라도 써야겠죠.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, 뭐 요즘에는 뭐 도수 없이 뭐 저처럼 그냥 뭐 패션 아이템으로다가 약간 안경 쓰신 분들도 많으시지만, 보통 도수가 있으신 분들은 이 안경 광학 렌즈에 다 그 고객님에 대한 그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. 도수가 들어가 있고 또 중요한 그 초점이 여기 안경 렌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양쪽 눈 동공 간의 거리, PD, pupillary distance. 발음 개구리네. <laughs> Pupillary distance. 요 거리 있죠, 요 거리. 그러니까 내가 PD가 정말 넓어. 이 PD 수치가 넓겠죠. 아니면 약간 그 신동엽 같은 분들 보면 굉장히 좁잖아. 그럼 또 그런 분들 같은 분들은 PD가 이제 조금 좁겠지. 우리 여기서 안경테 밑에서부터 여기 우리 높이, 눈높이 있죠. 눈높이. 요 눈높이까지의 이 optical height, 동공의 높이 OH, 그게 또 들어가 있어. 기가 막힌 거야. 그리고 뭐 기타 뭐 난시의 축 요런 것도 있고 약간 그런 그럼 이제 이 테는 정말 못 쓰니까 이렇게 툭 빠지면은 이제 요거를 새로운 프레임에 넣어야 돼.
That's me.
근데 이제 모양이 비슷해서 이렇게 쏙 들어가면은 아주 좋아. 근데 이 내가 쓰던 안경 광학 렌즈를 어떤 테에다가 넣든 그냥 모양만 잘 맞춰서 넣는다고 그게 정말 딱 맞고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야. 왠 줄 알아요? 방금 말한 것처럼 이 안경 광학 렌즈에는 그 도수랑 초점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어떤 테에다가 넣어서 쓰든 내가 썼을 때 그 초점이 맞아야 돼. 아무리 도수가 맞고 뭐가 맞아도 초점이 안 맞아 버리면은 그게 또 굉장히 불편해. 쓸 수가 없을 정도로. 아, 나 시간 없으니까 그냥 대충 빨리 아무 테에다 그냥 빨리 껴서 넣어주세요. 나 지금 가서 빨리 일을 해야 돼요. 가끔 이러신 분들이 계셔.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해줄 수가 없어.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. 여기 초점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테에다가 그냥 내가 넣어서 그냥 줘? 어? 그러면 안 맞아요, 여러분들. 막 정말 이제 그 허용 오차라 그래서 약간 조금 벗어나도 괜찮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적당히 벗어나고 막 그 문제 될 정도가 아니면은 괜찮아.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생뚱맞은 테에다가 막 그 모양 맞춘다고 막 갈아서 껴서 넣어서 껴줬어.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껴서 줬어요. 쓰라 그래. 그럼 뭐해? 초점이 하나도 안 맞는데. 어쨌든 우리 내 눈의 동공과 그 렌즈 광학 중심점, 안경 렌즈에 다 광학 중심점이 있습니다. 그 광학 중심점이 뭐냐면 그쪽으로 빛이 싹 들어와가지고 내 눈에 딱 때려줘야지 그게 기가 막히고 기가 막히게 선명하게 보이고 아주 그냥 정말 편안한 그런 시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,
That's me VUM.
이 안경 광학 렌즈의 그 광학 중심점과 내 동공의 그 위치가 맞지 않으면 프리즘 현상이라는 게 생깁니다. 그 프리즘 현상이 뭐냐면 조금 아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약간 좀 어려울 수가 있어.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 눈은 정말로다가 선명한 상을 보기를 원해. 그리고 계속 자기가 노력을 하거든요. 우리가 모르게. 근데 그 초점이 정말 하나도 맞지가 않아 버려가지고 우리 눈에 프리즘 현상이 걸려버리면 우리 눈에는 정말 엄청난 피로가 올립니다. 선명도는 괜찮을 수 있어. But 쓰자마자 바로 느낄 거야. 뭔가 힘이 들어가는 느낌. 나는 이제 이 안경을 쓰고 멀리 보고 싶어서 쭉 앞을 보는데 눈이 막 안쪽으로 막 몰리는 약간 그런 느낌? 내가 이제 스마트폰 보려고 이제 막 범이 유튜브 막 보려고 막 핸드폰 가까이서 보고 있는데 눈이 막, 나는 눈이 모여야지, 가까운 거 볼 때 눈이 약간 모여야 되거든요. 모여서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자꾸 눈이 막 바깥으로 돌아가려는 느낌, 막 너무 힘든 거야. 뭔가 내 눈이 막 잡아 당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약간 비슷하게 드는 게 이제 그런 프리즘 현상입니다. 이게 눈에 굉장히 피로함을 갖다 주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안경 렌즈에 있는 그 초점과 내 눈의 그 초점을 맞추어서 쓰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정말로다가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안경 광학 렌즈에는 지금 이렇게 해서는 보이진 않지만은 광학 중심점이 존재합니다. Optical center라고 합니다. 그 지점과 내 눈의 동공 이 초점 요거를 맞춰, 요걸 맞춰 써야지 정말로다가 편하고 선명하고 아주 쾌적한 시생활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부러져서 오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고객님 요태가 지금 정말 이제 똑같은 게 있으면 내가 그냥 바꿔서 껴드리면 아주 굉장히 좋을 건데 똑같은 게 없어요. 제가 최대한 비슷한 걸로 맞춰볼게요. 그렇지만 고객님이 원하시는 안경의 스타일은 하실 수 없을 수 있습니다. 도수가 있고 초점이 있기 때문에 그 초점이 정말 이제 틀어지면 안 됩니다. 난시가 심하신 분들, 난시축이 또 이렇게 틀어져 버리면은 예쁘게 모양 잘 맞춰서 넣으면 뭐해, 보이지도 않고 불편하고 정말 별로란 말입니다. 아시겠죠?
Me VUM.
제가 일하면서 그런 케이스도 본 적이 있습니다. 어떤 분이 안경을 가지고 오셨을 텐데 뭔가 겁나 불편하대. 그래서 시력 검사를 하고 싶대. 그래서 나는 일단은 그 고객님이 가져오신 안경에 대해서 이제 도수를 보려고 도수 측정을 해봤어. 초점도 다 측정해보고. 근데 막 왼쪽 눈 초점이 요렇게 올라가 있고 오른쪽 눈 초점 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막 내려가 있고 막 극혐인 거야. 아니 무슨 그분 왼쪽 눈은 위에 달려있고 오른쪽 눈은 밑에 달려있냐고. 초점이 막 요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고객님한테, 근데 고객님 요 안경 어디서 하신 거죠? 여쭤봐. 아, 뭐 자기 동네 집 앞에서 했대. 근데 고객님 이거 초점이 지금 너무 별론데 이거 당연히 불편하셨겠는데요? 그럼 고객님이 하신 말씀이, 아, 그 저번에 테가 한번 부러져가지고 그 테만 바꾼 적이 있었거든요. 렌즈는 그대로 쓰고. 아, 프레임 한번 바꾸셨었구나. 근데 거기서 그냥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만들어주던가요? 네, 그냥 그렇게 해주던데요. 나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정말 짜증나. 내 눈 아니라고 지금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정말 초점이 하나도 안 맞게 해주니까 그냥 그 사람들은 안경 얼른 팔아야 되니까 그냥 대충 모양만 맞춰서 껴준 거야. 그럼 뭐하냐고. 고객님 초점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불편해서 또 나한테 오는 걸. 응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뭐 안경을 쓰시다가 뭐 프레임이 부러졌다든지 어떤 뭔가 잘못된 상황이 와가지고 그냥 이 렌즈만 다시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것 같은 상황이 오면은 그 안경사 분께 항상 매일 말씀을 하세요. 안경사 선생님, 저 PD랑요, OH랑요, 난시축, axis 정말로다가 1도도 틀어지지 않게 정말 잘 맞춰주세요 라고 하면은 너무 좋겠지만 그 안경사분들 깜짝 놀랄 거야. 뭐 이 사람 안경사인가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좀 난시도 조금 있거든요. 저 난시축이랑 그 초점 틀어지지 않게 좀 편안하게 잘 맞춰서 모양도 잘 맞춰서 해주세요. 요렇게 말을 하세요. 아, 이게 사실 이것도 말하는 것도 웃긴데 당연히 기본적으로다가 초점을 맞춰서 해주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은 글러먹은 매장과 글러먹은 그런 안경 하시는 그 선생님이라고 말하기도 싫어, 안경사라고 말하기도 싫어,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.
That's me VUM.
자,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안경이 부러졌든지 뭐가 해야 돼가지고 어쨌든 이 안경, 나는 이 안경 렌즈만 다시 재활용하고 싶어. 그러면은 정말 이제 이 똑같은 프레임을 구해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렌즈만 껴가지고 쓰시던지 아니면 이 렌즈를 그냥 다른 프레임에 넣으실 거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 안경 광 렌즈의 초점과 내 눈의 초점과 잘 맞는지. 아마 초점이 많이 틀어져 있거나 난시축이 틀어져 있고 뭔가 엉망이면 고객님들이 쓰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. 내가 그동안 썼던 안경 렌즈지만 뭔가 그전과는 다르다는 걸 바로 느낄 겁니다. 그럴 땐 바로 그냥 클레임 그냥 아주 그냥 가면 돼. 아시겠죠? 불편한 거 있으면 무조건 눈치 볼 것도 없어. 바로 얘기해야 돼요. 여러분들 내 눈입니다. 정말 중요한 내 눈이기 때문에 우리 눈은 정말로다가 세상 소중한 겁니다. 아시겠죠? 정말 잊지 마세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
That's me VUM. Yeah.